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나스닥 종목으로 왕초보분들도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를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화면에 보면은 파란띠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란띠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하나는 단타하고 하나는 추세할 거거든요. 진입 시점은 여기 보면 중간에 선이 하나 있는데 요거 여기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빨간 봉 보일 때 이렇게 두 개 매수해가지고 손절매를 20호를 설정합니다. 20호. 나스닥에서 20호 손절이면 좀 짧은 편인데 손절을 작게 합니다. 511에서 20을 빼면은 01, 91이 되겠죠. 91 이렇게. 그래서 여기 라인까지 내려온 적이 없는 상태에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단타는 40호 100만원, 추세는 TFTS로 끌고 가는데 40호를 계산하면은 11에서 21, 31, 41, 51 여기까지 상승하면은 단타 수익이 100만원 나오게 돼요. 단타 수익 100만원. 그 다음에 추세 같은 경우에는 TFTS 기술로 끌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할 건데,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빨간 띠가 스물스물 올라갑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에다가 매도 예약 주문하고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만나죠? 그럼 여기서 511에서 611까지 100포인트가 상승했으니까 100포인트면은 약 250만원 정도 수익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100만원, 여기서 250만원 해가지고 내가 하루에 100만원 정도 수익을 내기를 원한다면은 이렇게 해서 350이니까 결코 적지 않은 수익이 되죠. 이 시스템 차트 기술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제임스 차트 프로그램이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설명드린 방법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지 또 이제 궁금하실 수 있어요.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지는 네이버에다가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다가 눌러가지고 네이버 아이디하고 비번 이거 눌러가지고 입력하고 로그인 누르면 이렇게 로그인이 됩니다. 그럼 상단에 이제 VIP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숫자가 있어요. 300 넘고 17,000 넘는데 이렇게 수익 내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눌러보면은 이렇게 해서 뭐 1주, 2주 만에 3천만 원 수익 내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1주, 2주 만에 7천만 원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뭐 1억 넘게 수익 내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뭐 영웅문, 뭐 키움증권 계좌 갖다가 일주일에 이렇게 1억 넘게 수익 내시는 분도 있고, 지금 이렇게 뭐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1,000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하는 분들도 있으시죠. 1,000만 원 갖다 1억 만드는 분도 있는데, 보면은 순손익이 1억 보이시죠? 1억. 순손익이 1억이 넘는다. 잔고가 1억 1천이다. 이건 무슨 얘기냐? 1,000만 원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1억을 만든 거죠. 10배 1000% 수익을 낸 거죠. 과정을 살펴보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매수 매도 해가지고 뭐 100만 원 벌고, 매수 매도 매수 해가지고 500만 원 벌고, 이렇게 해서 수익이 3개월 동안 쌓이니까 1억이 넘은 겁니다. 그럼 이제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 방법, 원리가 뭐냐? 원리가 뭐냐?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원리는 뭐냐면, 제가 이거 한 달에 1억 10만 달러, 한 1억 3천만 원 정도 수익 낸 걸 보면 원리를 알 수 있는데, 일단은 그래프를 보면은 승률이 높은 거래를 한다. 승률이 한 달 동안 매일매일 거래한 건데 승률이 100%에 가깝다. 수익률도 100%가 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보면은 일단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은 이제 빨간색이 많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수익 실현을 한 거죠. 승률이 되게 높은 걸 알 수 있어요. 빨간색이 많다. 빨간색이 다음 날도 많다. 하루에 1,000만 원을 넘게 벌면은 한 달에 1억을 넘을 수 있는데 한 하루 수익이 이렇게 1,000만 원이 넘는다. 그리고 보면 손절도 많이 있어요. 손절도 있는데 손절은 작다. 보면은 손절은 이렇게 뭐 150달러 작게 하는데 수익은 300, 600, 1000, 1400, 2000 이렇게 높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은 크게 플러스, 손절은 작게 코딱지, 이걸 반복하면 수익이 쌓이는 겁니다. 어떻게 매일매일. 제가 이 내역을 보여드리면은 이제 따라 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도 제임스처럼 손절은 작게 코딱지, 수익은 크게 팔고 싶죠, 누구나. 근데 이렇게 하려고 하시다 보면은 이상하게 이제 계좌가 이제 빨갛게 이렇게 수익이 많이 찍히는 게 아니라 파랗게 손절만 잔뜩 찍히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 제가 매매하는 것처럼 매매할 수 있는 기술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러한 기술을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이제 직통 연락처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도 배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실전 투자 대회에서 이렇게 1등을 뭐 10번 넘게 이렇게 했는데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